허니칩 씨, 내가 보낸 선물 받았어요? <laughs> 요즘은 택배를 수령하면 알림이 오거든요. 맞아요. 사실 당신의 반응이 너무 궁금했어요. 이상한가요? 아니에요. 당신이 택배를 받는 장면을 상상하면 아무리 오래 기다려도 좋아요. 그리고 계속 휴대폰을 본 게 아니라 쉬는 시간에만 본 거예요. 아니면 매니저 형한테 혼나는걸요? 일단 택배부터 열어볼래요? 메이크업 담당자가 요즘 이게 인기라고 해서 선물하고 싶었어요. 마음에 들어요? 그건 걱정할 것 없어요. 내가 이 브랜드의 홍보 모델이잖아요. 그건 홍보 전략이었어요. 매니저 형이 내 이름으로 선물한 거예요. 오해하지 말아요. 나는 다른 사람한테 립스틱을 선물한 적 없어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안에 있는 립스틱을 자세히 볼래요? 맞아요. 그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. 원래 이 립스틱은 글자를 새겨주지 않는데 내가 오랫동안 부탁해서 겨우 해주기로 한 거예요. 허니칩 씨? 글자가 새겨진 립스틱을 처음 소유한 사람으로서 기분이 어떠세요? 한 바퀴 도는 건 괜찮지만 안아주기로 한 건 잊으면 안 돼요. 다음에 만날 때 꼭 해줘야 해요. 당신이 말한 거예요. 다음에는 안고 놔주지 않을 거예요. 어, 쉬는 시간이 끝났어요. 일단 끊어요. 포옹 기대할게요.